이곳은 일본 오사카 어느 한적한 골목길에 있는 근본 있는 카페 오조입니다. 여기서 핸드드립 커피를 마실 수 있는데요. 내부는 그야말로 근본 그 자체입니다. 정말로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꾸며 놓으셨고요. 여기는 참고로 흡연이 가능한 카페입니다. 그래서 그 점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도 사진 찍기에는 너무나도 감성 있는 카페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또 오픈 키친으로 되어 있어서 커피를 만드는 모습 직접 확인할 수 있고요. 간단한 스몰 토크도 가능합니다. 메뉴는 일본어로 써있지만 다행히도 영어 메뉴가 있고요. 아, 이렇게 핸드 드립을 내 눈앞에서 또 이렇게 보여주는 거 정말 근본이지 않습니까? 정말 맛있는 핸드드립 커피 저렴한 가격에 드실 수 있고요. 우리나라에서도 맛볼 수 있지만 더욱더 저렴한 가격에 일본에서 핸드드립 커피 마실 수 있는 곳 바로 오사카 오조 카페입니다. 꼭 이곳에 오셔가지고 핸드드립 커피뿐만 아니라 이렇게 토스트, 일본 오사카 오바상들의 토스트 정말 맛있거든요. 오셔가지고 아침으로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.